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아센디오 되겠습니다. 아센디오 지금 또 상한가를 지금 말아주고 있는데요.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는데, 자, 왜 올랐는가? 자, 다름 아닌 초전도체 사업을 갑자기 영위하겠다라고 하면서 상한가 이어서 또 상한가, 이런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작년에는 이차 전지, 자, 올해는 초전도체입니다. 초전도체 기본적으로 이런 사업 한다고만 하면 미친 듯이 펌핑되는, 자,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걸 보면 우리 K증시 참 재밌지 않습니까? 참 재밌고, 자, 이런 것들을 아무리 부정하고 욕하고 뭐 해봤자 우리가 중요한 건 뭐다? 돈이다. 돈이 꼈기 때문에 이러한 돈의 수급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올리는 거고, 우리가 이러한 수급의 흐름을 잘 읽고 같이 한다면 어마어마한 돈 벌 수밖에 없겠죠. 제가 요때도 말씀드렸어요. 어제 긴 꼬리 잡을 때도, 자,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이슈 달았다가 첫 상승 때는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과적으로 삼십 퍼센트 상한가 한번 드실 수밖에 없었죠. 이럴 수밖에 없었다. 이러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 차트적인 움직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수급과 함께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아센디오 어떤 뉴스 때문에 올라갔냐? 자, 바로 이런 뉴스 때문입니다. 자, 초전도체 사업을 자, 정관 목적에다가 추가한다는 소식인데요. 자, 공시통에서 뭐라고 얘기한다? 다음 달 주총에서 사업 다각화를 이유로 초전도체 관련 사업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아센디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최수종 씨, 최수종 씨의 연예 기획사예요. 연예 기획사 쪽에서 자, 초전도체 사업까지 같이 한다라고 하니까 자, 뻔하죠. 어, 우리가 냉정하게 현실을 잘 직시하셔야 됩니다. 최수종 씨가 굉장히 연기를 잘 하시고 연예 기획사 쪽에서 어떻게 되는 걸 떠나도 기본적으로 초전도체를 이용한 재료를 통해서 한번 해먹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지금 보셔도 좀 계속 적자 지속이에요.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라도 기본적으로 주가 펌핑시킨 다음에 한번 해먹어야 기본적으로 사업도 계속 영위할 수 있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습성을 잘 알자. 어, 이걸 알고 덤비자라는 거예요. 무작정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초전도체 한다니까 지금부터 이제 장기 투자 두 배, 세 배 보자 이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지금 한 번 상한가, 두 번 상한가, 한 번 더 오늘 상한가 막아준다면 세 번째 큰 펌핑 한번 줄 거란 얘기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푹 어마어마하게 눌릴 겁니다. 그럴 때 그때부터 우리가 서서히 모아간 다음에 다시 한번 재반등 줄 때 정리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지금 바닥권에서 이런 미친 상승, 심지어 거래대금까지 엄청나게 터졌어요. 왜? 시장의 주도 테마가 초전도체니까요. 지금 아센디오뿐만이 아니라 테라사이언스도 지금 초전도체 다시 또 한다고 하고 있죠. 자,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 작년에 이차전지 리튬 관련해가지고 방송해가지고 또 어마어마하게 이슈도 있지 않았습니까? 자, 그만큼 시장에 있는 주도 지금 재료가 어떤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 그걸 이제 아센디오가 기가 막히게 냄새를 잘 맡고 지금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차트상 보셔도 지금 너무나 좋은 구간들을 지금 거래대금과 함께 뚫어줬기 때문에 이 위에 매물대가 지금 없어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정말 세력맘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지금 완전 바닥권이에요. 완전 바닥권이기 때문에 진짜 지금부터 세력의 움직임, 그 초전도체의 기본적인 테마의 흐름, 재료적 흐름을 무조건 잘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삼월 사일 예정돼 있죠.
만약에 요 물질이, 이 발표하는 이 물질이 진짜 초전도성을 가지고 있고 양산만 조금 힘들었다. 양산만 좀 힘들었고 물질 자체는 진짜다라는 거 판명만 난다면 다시 한번 미친 상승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죠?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셔야겠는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요한 거 기관 쪽에서 들어왔어요. 금투하고 연기금 쪽에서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 들어왔고, 보통은 연기금 쪽에서 이러한 잡주, 기본적으로 뉴스 달고 올라가는 걸 잘 안 들어오는데 어, 좀 소량이나마 좀 담았다는 거죠. 어, 담았고, 기본적으로 연기금 운용하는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도 저와 같은 전문가 출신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전부 다 이런 첫 상승 때 노리고 같이 들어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추가적으로 지금 외인들 또 긁어 모으고 있죠. 외인 창구 이용한 수급 계속해서 이어지는지, 이 수급을 다시 한번 개인 쪽에서 받아가지고 추가적인 수급 일어나는지 지켜보셔야 되겠는데요. 일봉상 모습 보시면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떨어질 땐 또 미친 듯이 떨어진다. 최근에 이런 주식 어떤 게 있었죠? 그렇죠. 씨씨에스. 씨씨에스, 씨씨에스 같은 경우 지금 모양이 똑같잖아요. 지금 이 구간이라 보시면 돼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점상, 점상 올라가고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진다? 또 미친 듯이 확 떨어진다. 하지만 이때부터 눌림 잡는다면 우리가 이러한 수익, 그죠? 이 바닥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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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수익 줄 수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정확한 눌림 타점 잘 잡아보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정확한 눌림 타점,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여러분 어디서 사시면 좋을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